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를 외면치 않으시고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심각한 이 결핍을 다른 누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아뢰고 사하심을 바라오니 주여 나를 우리를 구원해 주옵소서. 주의 길을 주의 도를 가르치시옵소서. 그 말씀을 듣고 청종하여 그 말씀을 굳게 붙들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대적이 앞에서 싸우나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증거거리와 간증거리들이 넘칠 수 있도록 이 밤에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밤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는 것이고, 우리 제목을 한번 볼까요? 제목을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도를 보고 주의 길로 나아가라. 우리가 사 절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하나님께서 주의 도, 하나님의 길을 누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볼 수 있는 거죠. 내가 억지로 보고 싶어서 막 이렇게 눈을 찡그리면서 막 자세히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들을 보여주셨어요. 보여주시니까 저와 여러분이 눈만 뜨고 있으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도를 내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주님의 뜻을 보게 되는 것이고, 또 저와 여러분이 그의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그 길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사를 하거나, 장로님께서 사실 운전도 잘하시고 길도 잘 아시는데 처음 이사 왔을 때는 아마 초등학생처럼 잘 이렇게 모르실 겁니다. 근데 곧 왔다 갔다 하면 누구보다 빠르게 알 수 있죠. 마찬가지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내가 어색한 곳, 잘 모르는 곳 이사 가서는 잘 모릅니다. 근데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또 많은 시간을 살다 보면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어디가 어느 쪽인지 우리가 하나하나 공간 감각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길을 하나님께서 가르치셨기 때문에, 그 길을 배웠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그 길로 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지 않는 길을 우리가 간다. 그게 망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지 않으셨는데 저와 여러분이 내 마음대로 상상하면서 내가 이렇게 이게 하나님 뜻이다라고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한다면 그것은 곧 축복이 아니라 저주와 멸망의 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목인 주의 도를 보고 주의 길로 나아가자, 나아가라인데 그 주의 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로 갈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가르치심과 주의 보여주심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볼 수 있고 어떻게 우리가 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먼저 우선순위이죠. 자, 여러분 크게 몇 가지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이죠. 사람과 내가 잘하는 장점과 돈과 명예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길이, 그 도가, 그 해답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주께 의지한다는 겁니다. 밤낮으로 그리고 하루 종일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겁니다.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보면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찾으니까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 주신다는 겁니다. 그 길을 구체적이고 분명하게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길을 깨닫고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주님을 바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나님을 알까라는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 외면치 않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당신의 뜻을 펼쳐 보여주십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면 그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우리의 대적과 원수처럼 우리 위에 군림해서 우리를 억압하는 분이 아니시라. 팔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팔 절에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여러분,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시는 이유가 뭡니까? 시인은 고백합니다. 내 죄과가 많다는 겁니다. 젊어서부터 내가 하나님의 길을 어그러뜨리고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다 보니까 내 죄가 많고 내 죄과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죄악에서 벗어나고 의의 길로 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 길을 저와 여러분이 듣고 보고 체험하고 붙들고 가르침을 받으면서 뛰어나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선하게 이끌어 주시는 것이죠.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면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축복하십니다. 지금 내가 원수에게 잡혀 있어요. 원수들이 우리를 막 이렇게 해하려고 한단 말입니다. 실제로 큰 위협 가운데, 죽음의 위기 가운데 우리를 끌고 가고 있는데, 근데 선하신 하나님께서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면 의로운 자를 축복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데 내릴 자가 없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데 세울 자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보면 여호와여 나를 도우소서.
그게 기도입니다. 기도는 내가 잘하겠다, 뭘 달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아 하는데 그 아 소리에 놀람이 아니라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내 깊은 폐부 깊은 곳에서 확 올라오는 우리의 외침이 있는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을, 나의 이 부르짖음인데, 여러분 시편의 기도가 개인의 기도만이 아니라 예배 속에서 함께 예배의 찬송이라 했죠. 그래서 나의 개인의 하나님을 바람과 주의 도를 들었고 가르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이런 내가 이 개인이 힘을 얻고 살아나고 답을 얻으니까 나 혼자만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전체가, 나라 전체가, 우리 가족 전체가 모든 자들이 속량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 길로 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곳에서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 은혜를 내가 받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나 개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에도요, 우리 교회에도요, 우리 현장에도 속량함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이 전체를 한번 구절구절로 나눴다면 따라해 봅시다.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하나님은 의로운 자를 축복하심으로 여호와여 나를 도우소서. 이스라엘을 속량하소서. 이게 시편 이십오 편의 전체의 기도이고 찬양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나를 구하소서. 세상에는 사람들이 어려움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도와달라고 그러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 한번 저는 그 혜경이 엄마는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요. 한번 그때 소원이 있다고 그래요. 자다가, 그때가 임신 때였는지 어떤 때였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자다가 갑자기 정말로 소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대단한 건지 아는데 그 소원이 뭐냐면 어, 아주 중요한 거였습니다. 물 한 잔 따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엄청나게 진짜 소원이 있다고 들어줄래 해서 물 떠오라고 그래서 물을 떠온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그게 무슨 소원일까 싶지만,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지금 해야 될 것, 사람이 사람을 도와줄 수 있지 않습니까? 누가 뭔가 소원이다, 우리 같이 하자 요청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모든 것을 넘어선 것, 어려움과 환난과 문제와 사건 모든 종류마다 우리의 구함이 다릅니다. 이것은 누구에게 도움을 받고 저것은 누구에게 도움을 받고 하는 우리의 간구함 구하는 것이 어려움과 문제에 따라서 종류에 따라서 서로 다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깨닫고 고백하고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싸우니 나를 부끄럽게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다윗은 어려움의 종류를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간구함에서 이것은 사람에게, 이것은 하나님께, 이것은 내가 스스로 한다를 구분하지 않고 모든 나의 간구가, 모든 구함이 누구에게로 향하냐면 선하신 하나님께로 향했던 것입니다. 그게 다윗과 우리의 차별점이긴 합니다. 여러분 맞죠? 우리 부모가 해줄 게 있고 선생님께 배울 게 있고 교회에서 다른 사역자들에게 요구할 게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우리의 간구함은 사람이 해결해 줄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어려움과 간구함의 종류가 싹 다 어디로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나의 구함은 오로지 하나님께 있다. 그러면 우리가 사람 앞에 서지 않고 사람에게 비굴하지 않고 사람에게 매이지 않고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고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왕 되신다는, 내 인생의 주인이시라는 사실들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과 간구함의 종류와 사람을 구분하지 않고 나의 모든 간구함과 나의 모든 소망은 오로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여러분, 이 핵심이 왜 그러냐면 칠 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보세요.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이 말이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잘못하거나 우리가 죄가 있거나 우리가 연약함 때문에 어떤 때는 이게 인간관계 문제로 드러나요. 어떤 때는 내 실수 때문에, 내 부족함 때문에 성공을 못하고 막 낙심하거나 실수하는 것으로 드러나요. 근데 우리는 그것만을 바라보는 겁니다. 드러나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인간관계 풀고 저건 내 노력해야 되고 성실해야 될 것 같고 이건 뭐 보험을 들거나 준비를 해야 될 것 복잡해지는데 사실 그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을 내 삶의 우선순위로 삼지 못했던 내 젊은 날의 죄과 때문인 겁니다. 다윗이 그걸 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 문제도 아니고 내 실수도 아니고 내 영적 문제도 아니고 다른 누구의 문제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것이 고백이 되어지니까 모든 간구함과 모든 문제의 해답과 해결과 그리고 주인이 누구신가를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거죠. 결국 두 가지입니다. 죄라는 것 그리고 의라는 것.
우리 인간의 죄악은 결단코 우리 스스로 그 어떤 누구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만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간구는, 우리의 모든 고통의 바라봄은 사람에게 또 세상에게 가지 않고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간구합니다. 나를 구하소서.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었고 우리의 고백도 그러해야 됩니다. 여러분, 나누지 마십시오. 그리고 구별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의 간구로 싹 다 기도 속으로 다 가지고 와서 그 속에서 주님을 찬양해 보십시오. 그러면 크고 작은 모든 곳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게 종류, 사건, 일들, 환경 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다. 전심이죠. 온전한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그것이 저와 여러분 나를 구하소서라는 고백입니다. 두 번째는 나의 죄악과 그 모든 해답이 우리 하나님께로 향한 것이 분명한데, 그렇다면 나는 마음대로 살면 됩니까? 어, 하나님 다 해결하셨으니까 나 그냥 그렇게 살래 라고 하고 우리 스스로 핑계 댈 수 있는데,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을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나에게 가르치소서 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절에 말씀했던 것처럼 주의 얼굴을 보고 주님의 뜻, 주의 도를 보고 주의 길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죄인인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는데 하나님을 만나서 모든 것 가운데 해방을 받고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느 길로 가야 됩니까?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여러분, 병을 낳은 많은 무리들 중에 수많은 사람들은 그 병만 낫고 각각 제 길로 갑니다. 근데 앉은뱅이는 어디로 들어갑니까? 앉은뱅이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갔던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문제만의 해결로서 우리가 복음을, 예수님을 나의 요술 램프의 지니로 만들지 마십시오. 우리는 로또를 찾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의 주인 앞에 부보 엎드리고 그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리거든요. 그렇다면 나를 구하시고 나를 가르치소서. 우리의 오늘 두 가지 고백입니다. 나를 구원하소서. 나의 죄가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 문제는 바로 하나님께만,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않으면 그 실제 문제는 해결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기도 속으로, 기도 속으로 가지고 들어가는 거고, 두 번째는 그 과정에서 그것이 가능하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길을 우리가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길을 배우고 하나님께로 집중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는 것, 세상에 돈을 벌고 기술을 익히는 것도 연습을 하고 몸에 익어야 되지 않습니까? 수요 예배 때 생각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시편의 기도의 내용들 형식이 뭐라고 했죠? 읊조림, 몸으로 중얼중얼 거리고 암송하고 몸으로 떨면서 하나님을 하면서 그 온몸이 기억하는 기도가 되어야 된다 했죠. 그리고 어떤 기도입니까? 내가 마음으로 내 눈에 선하게 이미지로 생생하게 그려질 만큼 한 그루 나무가 보일 만큼, 아, 우리는 저 메마른 사막에서 광야에서 뿌리까지 말라있는 그 나무를 뽑아가지고 그 쉴만한 물가에 다시 심어서 그 생명수 양분을 쫙 끌어당겨서 먹는, 살아나는 소생케 되어지는 그 한 그루 나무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몸으로 느끼고 체험하면서 기도하고 내 마음과 생각과 내 눈에 생생하게 이 기도는 나를 응답하시고 내게 역사하신다는 그 기도를 알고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는 것이죠. 그게 기도의 길입니다. 기도의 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렇죠. 하나님의 길을, 주의 도를 그렇게 배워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자신을, 나를 하나님 편에 있도록 만드는 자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주의 도를 배워서 하나님 말씀을 쫓아간다는 것은 내가 하고 싶고 내가 하기를 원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싶은 것에 하나님을 내 편으로 땡겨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으로 가는 겁니다. 그게 적극적인 기도고 그게 올바른 기도입니다. 이거 하고 싶은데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편으로 가는 것이죠. 하나님 편으로 가서 하나님께서 좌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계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면 배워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온라인 수업, 줌 수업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배우는 것은 우리가 온몸으로 부딪히고 체험하고 그 주님을 만나고 손, 그 손길을 내 가슴이 어루만져 주심을 깨닫고 그리고 매일매일마다 그 고백이 되어지는 만큼 그 경외감, 또 두드렵고 놀라운 경외감 속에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나를 구하소서, 나를 가르치소서. 그 길을 가르쳐 주시고 그 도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죄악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내 편으로 하나님을 땡겨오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편으로 담대하게 믿음의 결단을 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곳에 하나님 계신다면 내 온 생을 다 바쳐서도 보화밭을 사는 그 농부처럼 이 감추인 보화가 있기 때문에 내 모든 걸 올인해도 되겠다라고 싶은 거예요. 발견했기 때문에 그 밭을 사는 거죠. 거기 가는 것이죠. 발견하지 못하면 그냥 저기 좋은 거 있을 것 같더라 늘 말만 하고 소리 소문만 왔다 갔다요. 그래서 온몸으로 배우고 익히고 발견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를 구하소서. 나를 가르치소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고 그 하나님의 가르침 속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결론 맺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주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다면 그게 어순이 좀 바뀌면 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이게 한글이 조금 애매한데요. 더 정확하게 보자면 이렇게 봅니다. 내가 성실과 정직으로 주를 바라오니 나를 보호하소서. 이게 더 자연스럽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내가 주를 바라니까 하나님께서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신다기보다는 실제로는 내가 주를 바라는 게 어떻게 바라냐면 내가 성실과 정직으로 주를 바라니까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내가 바라는 것 이상의 성실과 정직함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시면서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나를 구해 주십시오, 나를 가르쳐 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성실과 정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래, 네가 그렇게 사모하고 원하나 내가 더 너를 사랑한다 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주의 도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주의 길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은 참된 구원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길을 확인하면서 걸어가는 것이죠. 그게 저와 여러분의 찬양이 됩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나에게 당신의 길을, 하나님의 뜻을, 주의 길을 가르치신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가 주님을 늘 바랍니다. 근데 이 고백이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이십이 절에 나의 고백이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나의 이 고백이 우리 가정이 사는 고백이 되고 나의 이 고백과 찬양과 기도가 우리 몸된 교회가 힘을 얻고 살아나는 기도가 되어지고 우리의 이 고백이 여러분 탄핵을 해야 된다, 뭐 된다 안 된다, 이 혼란스러운 이 땅을 구원하는 기도가 됩니다. 아, 요, 요즘에는 놀라운 게 중학생들도 우리도 광화문 가자 이렇게 하는데 그만큼 많은 문제와 사건들이 있죠. 우리 이 밤에 기도합시다. 이 나라와 민족이 정치가 해결할 수 없고 수많은 대단한 석학들과 천재들이 해결할 수 없는 이 얽히고 설킨 이 문제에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되신 동시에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야 됩니다. 대통령도 많고 많은 왕도 있는데 열왕의 열국의 왕이 되셔서 하나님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구합니다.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길을, 도를 가르쳐 주소서. 그리고 내가 영원토록 주님을 바랍니다. 이 고백이 넘치는 우리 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원하심과 가르치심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 이게 시편 이십오 편의 기도요 찬양입니다. 오늘 밤에 구원과 그 가르침과 그 열망과 사모함이 넘치는 밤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실 때 주여 당신의 길을 가르쳐 주옵소서. 하나님 나는 죄악이 많사오니 주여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내 개인의 고백이 우리 가정과 이 나라와 민족과 우리 교회와 열방이 변화되어질 만큼 이 환난에서 속히 속량시켜 주옵소서. 이 나라 민족과 우리 가정과 가문과 몸된 교회와 현장을 놓고 모든 병마의 세력과 모든 불신앙의 문제들과 모든 고통과 모든 대적의 싸움 속에서, 갈등 속에서, 문제 속에서, 수많은 악다구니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을 소망하고 사망, 사모하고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만나주시고 내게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내게 주의 길을 가르쳐 주옵소서. 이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